안녕하세요. 씽씽 유치원 친구들. 지금부터는 재미있는 공룡 퀴즈를 준비했어요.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퀴즈. 이 공룡은 큰 어금니로 유명하며 몸집이 크고 강하다고 해요. 무슨 공룡일까요? 정답은 티라노사우루스, 티렉스라고도 하지요. 두 번째 퀴즈. 이 공룡은 하늘을 나는 멋진 생물이에요. 이름이 독특하죠. 어떤 공룡일까요? 정답은 프테라노돈이에요. 마지막 퀴즈. 빠른 발톱과 작은 몸집으로 유명한 공룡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벨로키랍토르예요. 잘 풀었어요. 씽씽 유치원 친구들. 이렇게 다양한 공룡들에 대한 퀴즈로 재미있는 시간을 보냈어요. 계속해서 씽씽 유치원에서 함께 놀아요.